재미있어 재미있어 하하. 교회 학교는 재미있어.
유치부 친구들 안녕! 박주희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마지막 성경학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나와 있어요. 마지막은 사랑하며 살아요라는 주제로 우리 함께 할 거예요. 오늘도 엄마 아빠와 함께 율동도 재미있게 하고 재미있는 활동도 하면서 사진도 많이 찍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마지막이니만큼 더욱더 힘내서 우리 열심히 참여해봐요. 우리 친구들의 건강 관리 정말 잘해가지고 우리 유치부에서 다시 만나면 좋겠어요. 그날까지 선생님도 기도 열심히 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화이팅! 자, 시작해볼게요. 출발!
맞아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며 마음도 들여다볼 수 있는 분이죠. 내 안에 숨겨진 상처도 주님 곁이라면 나을 수 있어요. 이것이 사랑이죠. 맞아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며 마음도 들여다볼 수 있는 분이죠. 내 안에 숨겨진 상처도 주님 곁이라면 나을 수 있어요. 이것이 사랑이죠.
자, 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전주남문교회 김신규 목사예요. 우리 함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온라인을 통해서라도 우리 여름 성경학교를 또 진행하고 치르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예배하며 또 찬양하며 나아가고자 합니다. 우리 예배를 기꺼이 받아 주시옵시고 특별히 오늘 사랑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르쳐 주시는 이 사랑에 대해서 잘 이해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친구들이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귀한 사랑의 삶들을 우리 가정에서 또 유치원에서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사랑을 잘 실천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특별히 계속해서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도 건강 잃지 않고 또 씩씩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4절입니다. 사랑하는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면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안녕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우리 친구들 영상 따라 성경학교 잘 따라하고 있나요? 벌써 3주가 되었어요. 이번 성경학교는 하나님에게로 마음을 돌이키고 예수님의 발걸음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약속했던 시간이었어요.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의 발걸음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을 말할까요? 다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해요. 오늘 본문에는 고린도 교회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부자인 사람, 가난한 사람, 또 생각이 서로 다른 사람, 또 좋아하는 것이 서로 다른 사람 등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런데 점점 사람들이 자기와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고 싫어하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냄새나. 쟤는 씻지도 않나 봐. 내가 왜 가난한 사람하고 같이 밥을 먹어야 돼? 아우, 답답해. 이것도 모른단 말이야? 사람들은 점점 나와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고 나와 같은 사람들하고만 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고린도 교회는 사람을 서로를 사랑하지 않는 공동체가 되어버렸어요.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자, 전도사님이 바울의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해요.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서로 미워하거나 질투하거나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도 않고 교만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서로 사랑하지 않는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임을 알려주었어요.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생각하는 사랑은 무엇일까요? 네? 다음 공과 활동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사랑을 마음껏 표현해 보도록 해요. 서로 사랑하며 사는 우리 모두의 손과 발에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에게로 돌이켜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요 라는 주제로 성경학교 동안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의 부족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남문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 유치부 친구들. 또 만나게 되어서 반가워요. 오늘은 성경 공부 마지막 시간이에요. 먼저 영상을 볼 거예요. 교재나 화면에 나온 QR코드를 찍어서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자, 영상 나와주세요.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우리 친구들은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엄마에게 한번 사랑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좋아요, 좋아요. 말해보았어요? 자, 그럼 성경 이야기 속에서는 사랑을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궁금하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사랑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사랑하며 살아요.
사랑은 잘 기다려주고 친절하게 대하는 거예요. 질투하고 자랑하고 잘난 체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함부로 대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려고 하는 것도 사랑이 아니에요. 또 사랑은 옳지 않은 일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옳은 일을 하면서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는 조금 못마땅한 일이 있어도 참아줄 수 있어야 해요. 또 그 사람이 무슨 일이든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주고 어려운 일도 함께 잘 견뎌내야 해요. 이런 사랑의 모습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리며 닮아가려고 노력하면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된답니다.
자, 이제 우리 사랑을 전하는 활동놀이를 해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을 꺼내보세요. 어떤 준비물이냐면 선생님처럼 자, 짠! 이런 준비물 꺼내요. 두 번째 스티커 준비물 꺼내요. 그리고 파란색 표지, 사랑하며 살아요 파란색 종이, 이렇게 세 가지를 꺼내보세요. 자, 다 꺼냈어요? 자, 그럼 선생님처럼 따라 해보세요. 자, 준비물 다 준비됐나요? 자, 선생님처럼 얼굴에 눈 그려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그려봐요. 코도 예쁘게 그려보세요. 그리고 입도 스마일, 입을 한번 그려보세요. 여러분도 색연필로 그려도 돼요. 잘 그렸어요? 천천히 해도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스티커, 하트 스티커 보이죠? 제일 밑에 있는 하트 스티커, 이거를 사랑하는 곳에 붙여보세요.
자, 눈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싶은 학생은 눈에 붙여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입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싶은 학생은 입에 붙여요. 나는 눈, 코, 입 다 사랑을 표현할 거야. 그러면 그렇게 하면 돼요. 이 손에다 난 사랑을 손으로 표현할 거야. 나는 사랑을 발로 표현해야지. 나는 사랑을 머리로 할 거야. 머리로 두 개 할 거야. 다 됐어요. 선생님은 사랑 표현을 이렇게 하려고 다 붙여봤어요. 자, 다 했으면 이 파란색 준비물 이걸 잘 펼쳐보세요. 이렇게 펼치면 흰 네모칸이 나오죠? 여기에다가 방금 한 이거를 떼어서 붙이는 거예요. 이거를 안 되면 풀로 뒷면을 해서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오, 짠! 어때요? 다 됐죠? 여러분도 이렇게 하면 돼요. 조금 기다려줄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완성되었나요? 자, 그러면 한쪽으로 치워놓고 한쪽으로 이렇게 치워놓고 활동 다른 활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손동작 활동으로 사랑을 함께 표현해 보아요. 선생님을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며 살아요. 다시 해볼게요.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며 살아요. 잘했어요. 이번에는 소리쳐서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자, 선생님 따라해보세요. 예수님처럼 사랑을 실천해요. 다시 할게요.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해요.
아우, 박수! 너무너무 참 잘했어요. 자, 이제 마지막 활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 활동도 준비물을 준비해야 돼요. 자, 준비물 꺼내는 시간이에요. 자, 이런 도면 활동지를 꺼내보세요. 그 다음에 양초예요. LED 양초. 양초 꺼내보세요. 그리고 방금 전에 활용했던 스티커 종이 꺼내보세요. 그리고 반짝이 풀, 샤이닝 반짝이 풀 꺼내보세요. 4개예요. 도면 종이, 스티커 종이, LED 전등 양초, 반짝이 풀. 자, 이 활동은 조금 시간이 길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빨리 설명할 테니까 엄마랑 같이 공과 공부 끝난 뒤에 천천히 해보세요. 자, 이 도면 종이에다가 이 스티커 맨 마지막에 있는 걸 떼어서 예쁘게 붙여요. 그 다음에 샤이닝 반짝이 풀로 예쁘게 꾸며주세요. 그 다음에 점선을 따라서 오려요. 그리고 풀칠하는 곳에 풀칠을 해서 붙이면 상자가 만들어져요. 그 상자 안에 양초를 딱 켜서 집어넣어요. 그러면 그 상자에 불이 들어오잖아요. 무드등이라고 해요. 무드등 상자를 만드는 거예요. 쉽죠? 엄마랑 꼭 같이 해보세요. 자, 이거 꺼보고. 자, 오늘 배운 말씀 생각나는지 한번 질문 시간이에요. 오늘 주제가 뭐였어요? 사랑. 맞아요. 사랑이었어요. 성경 이야기 속에서 사랑은 뭐라고 말했죠? 안 들려요. 크게 말해보세요. 그래요, 그래요. 사랑은 미워하는 게 아니래요. 사랑은 질투하는 것도 아니래요. 화내도 안 된대요. 그래서 친구와 싸워도 안 되고요. 사랑은 참고 기다리고 도와주고 그 다음에 따뜻하게 해주고 안아주고 이런 게 사랑이래요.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처럼 온몸으로 사랑을 실천해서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이 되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안녕. 오늘 공과 공부 정말 열심히 따라주어서 감사해요. 선생님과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안녕.
예수님의 사랑이 지금 이루어져요. 우리의 손과 발에서 지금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이루어져요. 우리의 손과 발에서 지금 이루어져요. 아멘. 재미있어, 재미있어, 하하. 교회 학교는 재미있어.